아, 진짜. 왜 하필이면 내가 오늘 당번이냐고. 어? 어. 어, 뭐야? 왜 과학실 불이 켜져 있지? 누구 있어요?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왜 불이 켜져 있지? 얘야! 얘야! 여기서 자고 있어! 아, 이거 뭐야? 어? 반짝 없는데? 초래. 아, 일단 모르겠고. 가자.
야! 왜?
고치켜.
오늘 국어예요? 수학 아니에요?
헤이.
현대인의 생활 필수품인 냉장고는 냉기나 얼음을 인공적으로 만든 기계장치지만.
와, 자유시간이다!
아, 나 오늘 너무 고생한 것 같아.
아, 진짜 인정.
가자, 가자.
드디어 이 교과서. 아, 쌤, 3교시는 놀아요. 알겠죠?
네, 맞아요. 3교시 놀아요?
오케이! 야! 때링이야! 웃기구나, 너.
너는 나한테 먹혀!
야! 아! 아, 내 신발!
야, 네 축구의 신이라며.
야, 내 신발.
야, 뭐, 화장실, 화장실, 야, 나 혼자인데, 어.
갔다 와! 갔다 와! 가자!
아, 좋다. 아, 찝찝하네.
아, 나도 살려줘.
조선시대의 얼음을 보관하는 사료와 기록은 고려사에 나타났는데 음력 4월 1일 우리나라에서 얼음을 쓰기 시작한 기록이 있고 또 법으로 해마다 1월부터 23일 시간에서 얼음을 나누어 준 기록이 있다. 조선시대에는 서울 한강 가에 얼음 창고를 만들었는데 좀비고와 소똥고를 두었다. 좀비고는 말들의 제사에 쓰.
선생님, 오늘 엄청 맛있었어요.
아, 그래, 그래. 난 몰라.
야, 우리 근데 목욕식 뭐냐?
아유, 맛있었다.
해요.
목욕 체력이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
몰라.
아씨.
아,
니네너리 시간표.
야야야, 우리 이거 끝나고 좀 놀자.
이놈.
아, 뭐하고 노냐 근데?
아, 좀 생각 좀 해보자.
진짜 맛있?
미친 개미 뭐야?
거짓을 말하면 안 돼. 좋아하는 사람은 뭐냐 너?
나는 김현빈.
그 개야? 개를 왜 좋아해?
난 없어.
나도 없어.
너 있잖아.
야, 똑바로 말해.
넌 얘기해.
나 없어.
야.
아, 너 말해.
나
말해?
어디 감히 혀를
없어.
말해.
놀려. 빨리 얘기해.
없어.
야, 폭로해버린다.
너도 게이야, 그렇게 되면.
나 개야. 나 정한이 좋아해.
<laughs>
그래? 잠깐만 얘들아, 너네 좀비 같은 거 본 적 있냐?
야, 귀신은 봐도 좀비는 없어.
아니? 야, 좀비가 이 세상에 있겠냐?
야, 그 땅이 어딨어? 아, 그 땅이 어딨어?
그러니까 야, 좀비는
근데 좀비가 바보같이 이렇게 다니는데.
그러니까 비 이러면서 뇌도 없는 게.
이 녀석들 감히 좀비를 무시해!
야, 쟤 왜 저래? 야, 일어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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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야!
쟤 왜 저런다냐?
쟤 왜 저러냐?
왜 저래?
의견을 조정하며 토의해요. 말주머니에 있는 거 순서대로 읽어보세요.
네. 이런 좀처럼 의견이 모아지지 않는구나.
고양이 때문에 한시도 편하게 지내지 못하겠군요. 고양이 걱정 없이 편히 지낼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누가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기만 하면 됩니다.
무슨 소리? 사람과 싸우려면 먼저 우리가 공격 합쳐야 한다.
어?
어?
무슨 소리야? 야, 뭐야?
잠깐만, 무서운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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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요!
잠깐!
야,
아, 진짜 왜 저래? 뭐야? 아유. 야, 잠깐만. 우리 학교에 좀비 해독제 있지 않냐?
야, 좀 죽일 수 있는 것 좀 찾아봐. 문화 혹시.
좀비 해독제인가? 좀비 해독제가 이상한 것 같아.
야, 그런 게 어딨어.
이거 좀비 걸린 것 같아. 여기 이빨 자국도 있고. 이거 뭐야? 야, 이게 뭐냐? 좀비 해독제 만드는 법.
야, 정말 우리 학교에 이런 게 있었어?
진짜 신기하다.
이거 언제 야, 만들어, 만들어.
일단 그거 노란색, 빨간색이랑. 어딨지? 아, 오케이. 일단 우리 그걸 아, 야, 너 빨간색 음료수랑 노란색 음료수 있냐?
그래서 주황색이 된다는데?
씨, 여기 열어봐야겠다.
그런 데 있겠어?
어? 뭐야? 이게 뭐지?
그런
오, 해볼까?
야, 갖고 와, 갖고 와. 야, 이거 몇 리터씩 넣어야 돼?
이게 20ml, 20ml? 10? 40ml가 됐는데? 오. 오케이, 이것도 다시
야, 근데 이거 한 명 먹이는 거 아니야? 좀 많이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지금 좀비가 3명이니까 60, 60.
한 명이지?
나 그러면 좀비가 올 수 있으니까 프라이팬을 준비하고 있을게.
야, 죽여. 야, 머리 때릴 것 좀 찾아봐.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거기 좀 잠궈.
아이씨, 다 잠갔어. 뭐야.
진짜 됐어.
됐어, 됐어? 오! 해볼까?
이거 먹어야 돼.
주사기.
야, 좀 좀비 때릴 것 좀 찾아.
어딨지?
야, 여기 있어.
아, 여기 또 뭐야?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여기 있어.
거기 있어? 꺼내!
야, 근데 이것부터 먹여?
야, 일단 기절을 시켜야 되지 않을까?
아, 오케이.
준비됐어? 오케이. 간다. 풀어! 야! 야! 빨리 먹어요, 먹어요! 알았어. 내가 빨리 먹어.
아우, 저.
아유,
119 불러야 돼?
당연히 불러야지. 야, 지금 좀비들이 지금 쓰러져 있는 것 같은데.
알았어.
아우, 씨. 아우.
되겠지. 와, 이 차.
아, 네, 거기 119죠? 여기 지금 저희 학교에 좀비가 있어서요.
네.
오실 수 있나요?
에이, 무슨 좀비가 있나요? 혹시 몇 학년이니?
그 5학년 이거 용대초등학교.
에휴, 우리 지구에는 좀비 같은 게 없어. 장난 전화하지 마. 뭐래?
야, 신이야, 좀비가 없다는데? 그거 장난 좀 하네.
무슨 어이가 없네?
야, 그럼 얘네들 어떡하냐?
몰라? 죽일까? 그냥? 저기요.
야야야, 일어나봐.
일어나.
아, 아파, 아파, 아파,
일어나요.
아파.
네.
빨리 일어나. 야, 얘들 일어났다.
진짜?
아.
아.
야, 있잖아.
선생님.
나 화장실에서 죽은 것까지, 아, 죽은 건 아니고 운 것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아니, 근데 난 계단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야, 준비됐었어, 너희들.
야, 무슨 이 세상에 좀비가 어딨냐.
너가 좀비였었어요.
야.
야, 좀비 같은 건 없어.
야, 쌤은 왜 이렇게 많이
아니야.
네?
자?
아.
네.
쌤!
쌤.
야, 일어나.
아유, 아유.
일어나셔라 좀.
일어나세요.
이게 무슨 일이니?
아니, 지금 여기 세 명이서 좀비가 됐었다고요.
아유, 이 세상에 좀비가 어딨냐.
야, 이 세상에 좀비가 어딨냐?
보여줘?
그래, 보여줘봐, 뭐.
아, 진짜.
선생님이랑 젤라 두 명이 좀비였다고.
야, 보여줄게.
어딨냐고.
아, 진짜.
어? 이건 뭐야?
좀비 있는데 말이 많아요.
야, 이거 가지고 우리 이거 먹고 깨어나셨다고.
잠시만.
이거 먹고 이거 섞어가지고 한 건데 이거 먹고
애가 없고.
잠시만.
깨어나셨다고요.
맞아요,
이게
이게
이거.
이러다가.
잠시만.
저기요, 저기요? 아니.
이게 뭔지 아니?
뭔데요?
근데 여기 좀비 해독제 만드는 법이라 써있구만.
이거 내가 여기 과학실 담당일 때 이거 애들이 장난치고 논 거야.
예. 아, 이거?
봐봐, 여기.
아이.
이거
아, 여기 뭐 장난치는 흔적 다 보이네, 이 녀석들.
먹고 깨어나셨다고요.
아, 진짜.
아,
아, 야, 거짓말하지
아.
야, 살아있으면 됐지.
마.
가자.
아, 살았으면 되지 뭘.
에이, 뭐 살았으면 돼.
아, 진짜 이거 먹고 깨어나셨다니까.
아, 진짜. 야, 빨리 와.
가자. 아, 저 선생님 진짜. 아.
아,
빨리 와. 선생님 빨리 와요.
야, 우리 운동장이나 가자.
선생님도 그냥 나오세요.
운동장 가자.
쌤, 저희 운동장 갑니다.
그래, 빨리.
쌤, 빨리 와요.
네, 나중에 와요. 어.
아, 야, 선생님 왜 이렇게 안 오냐.
아, 나 초록색인데? 아, 나 초록색인데. 아, 괜찮아. 빨간 피로 해. 야, 비말 질러.
아, 진짜 와.
아, 그만해. 그만 먹어. 나.
장난이 전라고. 공부하라.
아니 지금 여기 좀비가 지금 세 마리나 쓰러져 있는데 뭐가 장난장난해?
몰라, 아는데.
어우 진짜.
공부하. 됐다. 오케이, 하나 완성.
하나만 해.
아, 하나만 하자 일단. 이거 물, 이것도 같이 물을 넣었어. 아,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먹으라니까, 그러니까.
아니 먹으면 안 돼 이건.
먹으면 안 돼.
왜?
토해야지.
야, 그럼 이것도 빨간색으로 해줘? 아니, 안 먹잖아.